해수의 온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해수의 온도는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살펴볼 예정인데요. 하나는 해수의 표층 수온 분포이고요. 하나는 해수의 연직 수온 분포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의 말을 일단은 알고 계셔야 돼요. 각각이 무슨 내용을 담고 있는지를 살펴볼 건데요. 표층 수온 분포라고 하는 것은요, 표면이에요. 표면의 수온이 어떻게 분포되어 있느냐라는 것을 나타낸 것이 표층 수온 분포고요. 두 번째는 연직 수온 분포라고 되어져 있는데, 연직이라고 하는 단어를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지구 그 중력에 대해서 배울 때요, 지구 중심 방향으로 향하는 힘 을 이제 연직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쵸? 그래서 어, 지면에 대해서 쭉 밑에 수직 방향으로 내려간 것이 연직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쭉 밑으로 깊이 내려갔을 때 어떤 수온 분포를 갖는지를 나타낸 것이 이 번이 되겠죠. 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그 중에서 이 윗부분인 표층 수온 분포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층 수온 분포는요, 어떻게 이제 나타나게 되냐면, 자, 여러분들 이 색깔을 한번 볼게요. 이 색깔은 점점 빨간색으로 갈수록 온도가 높아지는 거고요. 파란색으로 갈수록 온도가 낮아지는 그런 그래프입니다. 자, 그럼 그랬을 때 어디가 제일 높은 걸 볼 수가 있어요? 빨간색 부분이 거의 이제 적도 부근에 제일 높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적도를 기준으로 위쪽으로 가면 갈수록 파란색, 그리고 아래쪽으로 가면 갈수록 또 파란색, 이렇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쵸? 네, 아, 그래서 보시면 거의 이제 이 요렇게 가로 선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어, 가로선 이게 뭐였죠? 위도에 따라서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 꼭 표시를 해놓으세요. 위도에 따라서 해수의 표층 수온이 다르게 나타난다라는 거. 자, 그러면 이렇게 위도에 따라서 표층 수온이 다르게 나타나는 이유가 뭘까 봤더니요, 태양 에너지의 차이가 있습니다. 왜 태양 에너지의 차이가 있냐라고 한다면요, 여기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 위도에 따라서 태양 에너지 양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적도 부근에서는 태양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쵸? 그런데 그거에 비해서 이제 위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N이라고 되어 있는 건 북반구 쪽으로 높아지는 거고요. S라고 되어 있는 건 남반구 쪽으로 높아지는 거거든요. 위도라고 하는 거는 영 도를 중심으로 구십 도까지, 그리고 구십 도까지 이렇게 높아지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 적도를 중심으로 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고위도로 가면 갈수록 태양 에너지 양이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위쪽, 그러니까 여기 위도가 영 도인 여기 부분에서는 여기는 복사에너지 양이 많기 때문에, 태양에너지 양이 많기 때문에 많이 들어와서 따뜻한 거고요. 위쪽이나 이렇게 위쪽 이렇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여기는 어, 온도가 낮아지는 거죠.
그래서 위도별 해수의 표층 수온 분포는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갈수록 수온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낮아지고 있죠. 왜 그렇냐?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갈수록 네, 태양 에너지가 적게 도달하기 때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위도가 같은 곳에서는 대체적으로 표층수온이 비슷하게 나타나죠. 그래서 이렇게 색깔이 네, 빨간색, 뭐 주황색 이런 색깔이 이렇게 위도를 따라서 나타나게 된다까지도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